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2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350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950세가 되어 죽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제 홍수 후에 시간이 흘러서 노아의 가정에 손자들이 나고 또 땅에는 다시금 또 심고 거두는 그런 농사도 시작된 것을 보게 됩니다. 일종의 일상이 다시 시작됐는데 노아의 가정에 지도자였던 노아가 그만 술에 취하여서 실수하는 일이 벌어졌어요. 이로 인해서 존경심을 잃었던 둘째 아들 함과 또 그의 아들 가나안이 아버지의 이제 할아버지의 허물을 들춰내고 비방하는 죄를 범하죠. 잠이 깨고 난 노아가 그 사실을 알고 둘째 아들 함과 그 손자였던 가나안에게 이제 노하지요. 그래서 저주를 합니다. 그래서 그 일로 인해서 실제로 이제 훗날에 그와 같이 함의 자손 중에 가나안은 셈의 후손이었고 하나님의 선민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 의해서 다 일종의 진멸을 당하는 그런 불운을 겪게 되지요. 이걸 가만히 이렇게 지켜다 보면, 생각해 보면 참 한 사람의 죄로 인해서 그 후대에도 직간접으로 영향을 받을 수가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 역사에 다윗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또 그의 나라의 우환이 생기죠. 다윗의 집안에 왕자리의 난이 일어나서 그가 이제 우리아를 죽인 핏값이겠지요. 그래서 그 큰 아들이 죽고 또 자기도 또 반란을 당해서 참 피눈물 나는 어려움을 당하고, 그뿐 아니라 백성들도 두 패로 갈라서 서로 싸움을 해서 에브라임 수풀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거든요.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의해서 죽은 자보다 더 많다고 했으니까 그 수풀 자체가 굉장히 그 여러 가지 함정도 있고 늪지도 있고 또 어떻게 하다 보면 또 땅 떨어져 죽고 해서 칼날로 죽기도 많이 했지만은 그 에브라임 수풀에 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진노로 많이 죽게 되죠. 솔로몬 한 사람의 불순종이 나라의 그 영광을 수치로 바꾸게 되고 금과 같은 방패가 다 녹과 같은 방패로 바꿔지듯이 그와 같이 영광 자체가, 이스라엘의 영광 자체가 다 희미해지는 그런 일을 겪고, 그 후부터는 그가 죽은 이후로부터는 주변 열강의 공격을 당하잖아요. 그 아들 르호보암 이 집권한 지 얼마 안 되어서 애굽으로부터 또 공격을 당해서 금방패랑 다 뺏기고 보물도 다 뺏기고 이런 신세가 되잖아요. 그 이후에는 계속해서 그렇게 연약한 나라로 전락을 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렇게 갈라지는 일을 겪게 됩니다. 또 온전치 못하여 불순종하고 충성하였을 때 온전하게 충성하지 않은 자들, 그런 것 역시 불운이기도 해요. 예후 장군이 이제 선지자 엘리사를 통해 가지고 보내진 젊은 선지자를 통해서 기름 부음 받고 왕이 돼요. 아합 왕가를 이제 거름무더기 쓸듯이 쓸어버리라고 하는 명령을 받아서 그것은 잘했어요. 워낙 악했던 아합 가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커서 아합 가문은 아예 가문에 한 사람도 남김없이 치시는 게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근데 그 일은 잘했지만은 끝나고 난 다음에는 거기까지만 열심을 내고 그 이후에는 또 열심을 또 내지 못해요. 그래서 남쪽에 있는 베델과 북쪽에 있는 단에 있었던 우상 숭배의 거점인 금송아지 우상을 그대로 놔요. 그럼 거기서 그냥 절하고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 앞에 절하는 그런 일들을 자행하도록 내버려둬요. 결국 거기까지 했기 때문에 내가 나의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고 그렇게 그가 큰 소리를 치고 자랑도 했지만은 결국은 불충성, 온전치 못한 거지요. 그래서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4대만을 지켜주신다고 약속을 해요. 그 이후에도 얼마든지 많은 축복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만은 그러지 못해서 결국 4대만에 그치고 말지요. 이스라엘의 요아스 왕이라는 왕이 있어요. 예후 왕가의 이제 마지막에 해당하는 그런 왕이에요. 요아스 왕이. 엘리사 선지자가 있을 때인데 엘리사 선지자가 세상을 떠날 때가 됐어요. 그 조문을 가요. 이스라엘 병거와 마병이 하면서 울어요. 엘리사 선지자가 있으면 그래도 여러 모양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지만 이렇게 세상을 떠나니까 나라를 지키는 국부가 죽는 것 같은 그 슬픔과 또 아쉬움이 남아서 울어요. 엘리사 선지자가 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화살을 동쪽에 향해서 창문을 열고 쏘십시오. 이것은 아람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또 화살을 또 쥐라고 하더니 방바닥을 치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세 번 정도 치고 말아요. 그럴 때는 막 선지자가 노합니다. 그러면서 왕이 대여섯 번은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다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를 주셨는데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의 약속을 주시는데 이것을 충분히 활용하지 아니하고 그냥 대강 힘없이 그냥 치고 말았어요. 그리고 결국은 아람의 공격을 막아내는 정도에 그치고 말았지 아람을 진멸하지는 못하죠. 굉장히 많은 오랫동안의 괴로움을 아람으로부터 당하죠. 우리가 온전한 충성, 힘을 다한 충성을 한다면 이것이 우리의 복된 결과를 가져올 것이나 그러지 못하면 또 그 정도의 결과밖에 갖지 못한단 말이죠. 르호보암이 하나님께 온전히 충성하지 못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강 구원하셨다라는 말씀이 개역 성경에는 그렇게 대강 구원하였다 이런 표현으로 나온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지나간 생애야 뭐 어쩔 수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 남은 생애는 여하튼 우리에게 우리 자녀들의 미래가 또 달려있다. 우리 남은 생애와 우리 자녀들의 미래가 달려있다 생각을 하고 하여튼 최선을 다하도록 우리가 힘을 써야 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세월을 아끼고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고 하는데 세월을 아끼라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시간들을 최선을 다해서 활용하라는 거예요. 활용하라는 것이 육신적이고 세상적인 일에 활용, 그 시간을 쓰란 말이 아니라 좀 더 의미 있고 또 하나님 앞에 가치 있고 영원한 것을 위해서 우리의 시간을 쓰라는 거예요. 기회를 선용하라, 이렇게도 번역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남은 생애를 여하튼간에 좀 더 의미 있고 가치 있고 영원한 것을 위해서 활용을 하라는 거죠. 재물이나 시간이나 재능이나 이런 것들을 그냥 세상적인 일들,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썩지 아니할 양식을 위해서 하라라는 말씀도 같은 맥락이지만, 여하튼 이와 같이 우리가 주를 위해서 어떻게든 우리의 모든 삶의 에너지를 쏟으려고 최선을 다하라는 뜻이죠. 우리가 육에 속했기 때문에, 세상에 속했기 때문에 세상 일을 안 할 수가 없죠. 이런 것들도 하나씩 잘 감당을 해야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더 영원한 것을 위해서 시간을 쓰지 않으면 시간은 계획되지 않은 것으로 늘 흘러가게 되어 있거든요. 일부러 하나님을 위해서 더 시간을 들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행하려고 하지 않으면 그냥 쑥하니 의미 없는 시간으로 지나가 버리고 다시 돌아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로 부족함이 많지만, 그러나 이제 지나간 세월은 또 어쩔 수 없고 남은 세월은 또 최선을 다하면 그것이 또 우리뿐 아니라 우리 자손들에게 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호사밧 왕도 약점이 많아요. 사람이 선하고 좋은데, 그러나 좀 인정이 너무 좀 약해요. 사람에게 너무 의지한단 말이에요. 사람에게 끌려다녀요. 그래서 그 일 때문에 실수를 많았지만은 선지자가 아주 책망을 했을 때 그것을 잘 보약으로 받아들여서 남은 생에는 최선을 다하고 이후에 그런 실수를 할 뻔했지만 또 이제 잘 거두어 들이면서 최선을 다해서 여호사밧 왕의 남은 생애가 더 복이 있고 나라도 튼튼해지는 그런 은혜가 있었지요. 다윗도 한때 중년에 큰 잘못을 범하고 그에게 내린 징벌이 좀 컸지만은, 그러나 그 이후에는 그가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그랬기 때문에 성경의 기록자들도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의 일을 제외하고는 하나님께 충성하였다, 이런 표현을 쓰면서 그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늘 사랑하시고 기억하시고 잊지 못하고 다윗 때문에 그의 후손을 복주신다는 기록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지난 날은 뭐 어쩔 수 없지만은 그러나 남은 생에는 더 이제 다시 한번 각오를 하고 우리 세월을 아껴서 주께 충성하면 이것이 우리 생애에 복이 되고 후손들에게 또 귀한 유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종종 이제 다니엘서의 마지막 구절이 이렇게 한 번씩 생각나곤 하는데 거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라 그랬어요. 다니엘이 참 끝까지 최선을 다 충성을 다하거든요. 그래서 다니엘의 이제 모든 것이 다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된 때에 아마 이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마지막 구절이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계시의 은총을 주셔서 미래의 일들에 대해서도 많은 묵시록적인 예언들을 주시잖아요. 그런 일 저런 일 그의 개인적으로 해야 될 일들뿐 아니라 계시의 통로가 되었던 사명도 감당했는데 이제 그 일을 다 마지막 마치고 나서 그에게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이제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니라 한 걸 보면 그에게 참 마지막에 이렇게 좀 쉼을 쉬다가 주님 만날 것을 준비하다가 주님 앞에 가게 되어서 하나님이 그에게 준비한 하늘의 영광의 몫을 누리게 하시는 이런 약속의 말씀을 주신 것 같습니다. 우리도 어떤 최선을 다하다가 마지막에는 주님 만날 또 마음의 어떤 다짐을 가지고 있다가 주님 만나서 예비하신 축복의 상급을 받아 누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